들을수록 더 좋아지는 클래식 명곡을 소개합니다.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아름답고 경이로운 클래식 명곡을 맛있게 듣고 또 멋있게 즐기는 시간입니다. 피아니스트 김윤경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Happy New Year.
네.
오늘 경이로운 클래식에서 소개해줄 곡은 어떤 곡인지 궁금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일곱 곡의 관현악 모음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전곡을 다 들으려면 오십 분이 넘게 걸리는 가 장대한 작품입니다.
네. 허허. 네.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광활한 우주처럼 웅장한 꿈을 꾸면서, 어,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음악을 골라봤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음악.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오늘의 주제는 장엄한 우주를 만나다 홀스트의 행성입니다.
어, 홀스트. 음, 좀 생소한 작곡가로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어떤 작곡가인가요?
어, 홀스트는 일단 스웨덴 혈통인데 어머니가 영국인 피아니스트였어요. 천팔백칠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영국에서 홀스트가 태어나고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 피아노 오르간을 배우게 되는데 또 마을 교회당 오르간 주자, 또 성가대나 작은 관현악단의 지휘를 커서는 맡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구십삼 년에 런던의 왕립음악학교에 입학하게 되는데 졸업 후에는 코벤트 가든 가극장의 오르간 주자로 활동도 하고 또 여러 악단의 지휘자를 역임하기도 하면서 서른 살부터 덜위치 여학교, 또 세인트 폴 여학교, 몰리 칼리지 등에서 일하면서 주말과 공휴일에만 작곡하는 아주 열심히 사는 음악인이었죠.
음, 여학교에서 근무를 많이 했군요.
네.
자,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오늘의 주제곡인 행성은 언제 작곡했습니까?
천구백십삼 년 런던에서 한 책이 출간되게 되는데 책의 제목은 천궁도란 무엇인가 라는 점성술에 대한 책이었어요.
네.
홀스트가 이 책을 읽고 좀 굉장한 감흥을 받았는지 행성에 담긴 점성술의 의미에 빠져들게 되면서 작품을 쓰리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시 쇤베르크, 스트라빈스키, 또 라벨, 드뷔시 등 여러 작곡가들이 새로운 음악을 펼쳐내던 시기였고 또 이런 작곡가들의 그런 담대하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에 영향을 받게 된 홀스트가 이제 자신이 빠져 있었던 그 각각의 행성에 담긴 점성술의 의미와 또 자신의 상상력을 더해서 천구백십사 년에 작곡을 시작하게 되고 이 년 후인 천구백십육 년에 일곱 곡의 작품을 완성하게 됩니다.
음, 그런데 행성 일곱 곡으로 작곡이 됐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행성은 총 아홉 개일 텐데 뭔가 좀 두 개 정도 빠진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앞서 얘기했지만 과학 또는 천문학적 관심에서 음악이 탄생한 것보단 점성술에 관한 책에서 홀스트가 아이디어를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수금지화 목토천해 순서로 작곡을 하지 않고 화금, 수목, 토천해 순서로 작곡이 됩니다.
아하. 네.
그 이유는 이천육 년 왜소 행성으로 제외된 명왕성이 작곡 당시에는 발견되지 않아서 이미 빠져 있었고요. 또 우리가 사는 지구도 빠지게 되어서 일곱 개의 행성이 각각 한 곡씩 일곱 곡으로 구성이 되게 된 거죠.
그렇군요. 초연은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초연은 천구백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런던의 퀸즈홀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이백오십여 명의 초대된 관객 앞에서 아주 영국적이면서 단정하고 차분한 지휘자로 잘 알려졌던 에이드리언 볼트의 지휘로 이루어졌습니다.
매주 화요일 함께하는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장엄한 우주를 만나다 홀스트 행성 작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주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곡을 들으면 좋을까요?
어, 첫 번째 곡인 화성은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서요. 오늘은 제이 곡인 금성을, 어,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내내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가 깃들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네, 홀스트의 행성 중에서 제이 곡 금성, 평화의 전령, 사이먼 래틀이 지휘하는 필하모니아 오케스트라 연주로 준비했습니다. 홀스트의 행성 중에서 제이 곡 금성, 평화의 전령을 사이먼 래틀이 지휘하는 필하모니아 오케스트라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홀스트의 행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음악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 곡을 한마디로 소개한다면 음, 한마디로 소개하는 게 정말 어렵겠지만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어, 우주를 향한 상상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홀스트가 이 곡을 작곡했을 때 천문학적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어, 그만의 풍부한 상상력과 또 다양한 악기의 탁월한 사용으로 음악을, 어, 우주를 표현하는데 음악을 아주 다양하게 잘 사용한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제일 곡인 화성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제일 곡 화성 마스는 처음에 현악기들의 꼴레뇨, 꼴레뇨란 어, 좀 특이한 주법인데 활대로, 활털이 아닌 활대로 현을 치는 주법입니다. 이 꼴레뇨 주법을 사용하고 또 하프와 팀파니의 연타 등이 어우러지면서 시작이 되는데 어, 그걸로 말미암아 독특한 음색과 강렬한 리듬이 두드러지는 음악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곡은 전체적으로 노도와 같이 밀려드는 흐름과 또 비장미 넘치는 선율에 이어서 파국적인 굉음과 함께 나중에는 붕괴되는 이 결말까지 아주 사실적으로 전쟁의 기운을 연상시킵니다.
어,
이천육 년에 그 영국의 홀스트 재단이 영화 글래디에이터의 음악을 담당한 한스 짐머를 저작권 침해 어, 라는 이유로 소송을 하게 되는데, 한스 짐머가 어, 그때 당시 영화를 위해 쓴 전투라는 곡이 홀스트의 행성 중 화성을 표절했다는 이유였어요.
네.
한스 짐머는 물론 표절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사실 두 곡을 들어보면 왠지 아, 이거 정말 표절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흡사하게 분위기가 닮아 있답니다. 게다가 홀스트 화성의 주제는 전쟁이고 또 짐머의 곡은 전투라 어, 상당히 좀 신기한데요. 좀 놀라운 것은 홀스트가 이 화성을 완성하고 얼마 후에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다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서 홀스트에게 어, 당신이 미래를 예측한 거냐라고 물었더니 홀스트는 전혀 상관은 없는 일이다 이렇게 일축했다고 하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좀 전에 들은 제이 곡 금성 어떤 곡입니까?
제곡 금성 비너스는 세 개의 서정적인 선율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좀 전에 여러분들이 감상하셨던 것처럼 아주 느린 템포의 곡입니다. 부드러운 현악기의 선율이 온화하면서 또 우아하고 감미로운 흐름으로 일곡 화성과는 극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음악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 곡 수성 머큐리는 기발한 아이디어로 가득한 어, 좀 즐거운 스케르초풍의 곡인데요.
음,
좀 장난꾸러기 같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뿐거리면서 상상하는 동기, 그리고 지난번 호두까기 인형에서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첼레스타 악기의 반짝거리는 음색이 아주 절묘하게 어우러지면서 시종 유머러스한 표정과 명랑한 연주가 연상되는 아, 음악이죠.
그렇군요. 홀스트 행성 중에서 음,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받고 있는 곡이 목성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목성 주피터는 첫 곡 화성과 더불어서 가장 인기 있는 곡인데요. 낙천적이면서 기쁨을 추구하는 이 목성의 점성술적 관점이 활발한 리듬, 또 유쾌하고 매력적인 선율과 더불어서 어, 굉장히 축제적인 분위기가 느껴지는 음악입니다.
어, 또 중간에 등장하는 서정적인 선율이 홀스트의 애국적인 찬가였던 내 조국이여 나 그대에게 맹세하노라 I vow to thee my country에 사용됐는데 이 곡은 또 영국의 애국가, 좀, 어, 국가처럼 불리우는 곡입니다. 또 목성이 영화음악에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어, 그리고 예전에 엠비씨 뉴스데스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프닝 음악으로도 쓰여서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음악이라고 할 수 있죠. 넘어가서 제오 곡 토성 Saturn은 축제와 또 같았던 젊은 날은 가고 그림자 짙게 드리운 노년이 찾아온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어, 하지만 그 음악을 지나서 점점 오르간과 종소리의 여운이 들리면서 마치 안식을 향해 가는 느낌이 드는 음악입니다.
아, 그렇군요. 제육 곡은 뭘까요?
육 곡은 천왕성 유레이너스인데 이 음악이 이제는 현실을 초월합니다. 금관이 위협적인 표효로 시작하여서 아주 다채롭고 다이나믹한 리듬으로 마치 마법사의 세계를 만나는 것처럼 발전해 나가는 아주 흥미진진한 음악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 곡 해왕성 넵튠은 안개 혹은 베일에 쌓인 듯한 신비감을 자아내는데요. 음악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피아니시모로 연주가 됩니다. 하프 또 첼리스타 같은 천상의 소리를 내는 악기들과 함께 무대 밖에서 노래해서 또 특이하게 아주 멀리서 들려오는 효과를 내는 듯 여성 합창단 또한 등장합니다. 또 정체를 드러낼 듯 말 듯 이어지는 이런 선율들이 아, 아득한 우주 저 멀리로 사라져가는 느낌을 홀스트가 표현하려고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마치 신비주의자가 모습을 보일 듯 말 듯 애태우다가 사라져가는 것과 흡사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잘 들었습니다. 일곱 곡 모두 아, 개성이 독특한 곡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음.
이 홀스트의 행성 작품은 뭐 전국에서 전 세계에 사랑받지만 특히 또 영국에서 사랑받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영국 사람들의 편애가 유별난 작품이라고 아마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레코딩 역시 영국 지휘자가 오케스트라가 아주 많은데요. 그중에서 행성의 초연자이기도 한 아드리안 볼트의 앨범은 반드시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볼트는 이 곡을 다섯 차례나 녹음했는데 그중에서 천구백칠십구 년에 런던 필하모닉과 한 마지막 녹음이 가장 유명하다고 합니다.
음.
또 많은 애호가가 최고로 꼽는 연주는 헬베르트 폰 카라얀이 빈 필하모닉과 남긴 천구백육십일 년 레코딩인데 카라얀은 이 작품을 천구백팔십일 년 약 이십 년 후였죠. 베를린 필하모닉과 디지털 레코딩도 남기기는 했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연주가 훨씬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카라얀의 천구백육십일 년 녹음은 지휘자이면서 작곡가이기도 한 홀스트의 딸인 이모즌 홀스트가 최고의 연주로 꼽은 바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을 맞아서 또 이렇게 좋은 곡을 소개해 주셔서 아, 기분이 좋습니다. 잠시 후에 이 설명해 주신 이야기를 잘 우리가 듣고 떠올리면서 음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